국민연금 가입 기간에 질병이나 부상으로 장애가 발생하면 받는 장애연금이 평균적인 생활을 유지하기엔 벅찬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. 국민연금공단 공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23년 12월 31일 기준 장애연금 평균 수령액은 월 50만 4,607원으로 집계됐다. 이는 전년도인 2022년 12월 31일 기준 47만 4,879원 대비 6.16% 늘어난 수치이지만 노령연금 수급금액 평균인 62만 300원과 비교하면 81.34%에 그치는 수준이다. 또한 장애연금 수급액은 2023년 1인 가구 기준 한 달 최저생계비인 124만 6,735원과 비교해도 약 40%에 불과했다. 최저생계비는 당해연도 기준 중위소득의 60%로 산정한다. 이는 정부가 세금으로 극빈층에 지원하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최대 지급액인 월 62만 3,368원보다도 훨씬 적은 금액이다. 국민연금법에 따른 장애연금제도는 국민연금 가입자가 국민연금 가입기간 중 생긴 질병이나 부상 후 남은 장애에 대해 그 장애가 계속되는 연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다. 이는 사회보험 방식의 공적연금으로 본인의 기여 없이 지원받는 일종의 무기여식 연금인 장애인연금법에 따른 장애인연금과는 다른 제도다. 장애연금의 급여 수준은 장애 정도와 가입 중 소득 수준에 따라 정해지는데 현재 국내 규정대로라면 국제노동기구 조약에 따른 공적연금 장애급여 소득 대체율 최저기준인 40%를 밑돈다.